주의 사랑으로 오늘 하루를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살 소망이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다라고 찬양하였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주님 없이 살 수 없는 우리입니다. 우리를 위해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의 소망과 위로와 영광이 됩니다. 우리는 힘들고 또 어려운 일과 또 관계 가운데 지쳐 쓰러지기 일수이지만 주님의 십자가 희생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일어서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갈 길을 보여주시고 기도를 통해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7장입니다. 구약성경 272면 신명기 7장 1절부터 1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저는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같이 봅니다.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가나안 일곱 족속의 이름이 1절에 쭉 열거가 됩니다. 헷, 또 기르가스, 아모리, 가나안, 브리스, 히위, 여부스. 이 땅의 족속이 딱 7개만 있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대표적으로 7개를 꼽아서 얘기를 한 겁니다. 이스라엘이 들어가야 하는 땅이 그냥 빈 공간이라면, 그냥 공터라고 한다면 아마 큰 문제가 없었을 텐데 이미 그곳에 사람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일이 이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갈등이 예상되고요. 또 충돌이 예상됩니다. 우리가 들어왔으니 좀 나가주세요 해서 그 족속들이 나가주면 좋겠는데 그럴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2절 말씀을 보시면 이 말씀이 좀 세다, 강하다, 좀 잔인하다라고 할 정도의 그러한 강도의 명령으로 비춰지기도 합니다. 그들을 진멸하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맺지 말아라. 불쌍히 여기지도 말아라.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아라. 이 말씀을 있는 그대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이 한국인, 2024년 살아가고 있는 이 한국 기독교인이 우리 상황에서 잘 이해하고 적용하기가 참으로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문자적 그대로 누구를, 무엇을 우리가 진멸하고 또 누구와 언약도 맺지 말고 누구를 불쌍히 여기지도 말아야 할까? 쉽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자칫 잘못 적용하다가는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의 말씀의 의도와 상관없이 잘못 세상에서 더 고립시키고 또 내가 배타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적으로 기계적으로 또 무리하게 이것을 적용하는 것은 우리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을 전제로 해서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관용을 해야 할 때하고 선을 분명하게 그어야 할 때를 구분하는 게 참 필요합니다. 그게 지혜이거든요. 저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이게 관용할 일입니까? 아니면 선을 그어야 될 일입니까? 오늘 말씀에서는 분명하게 선을 긋는 명령을 주시는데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과 이러한 말씀의 선을, 하나님의 그 명령의 기준을 가지고 선을 긋지 않으면, 긋지 않고 그들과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함께 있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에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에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결혼 얘기가 나오지요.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딱 이쪽에 들어가지고 결혼을 해버리면 하나님을 몰랐던 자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관 섬겼던 우상, 그 우상을 섬기게 되어서 그들을 따라서 섬기게 되어서 여호와 하나님을 등지게 되는 일이 거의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너무 잘 아셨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주 강력하게 통혼을 금지하셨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놓인 상황은요, 지금 관용을 베풀고 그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이럴 상황이 아닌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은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를 따져야 될 때이고, 어떤 신이 참신이고 어떤 신이 신이 아니죠. 어떤 것이 우상인지를 따져야 되는 그러한 시점에 있었기 때문에 조금은 좀 강하다, 좀 이렇게 강하게 선을 긋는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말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주 강력하게 어떤 여지를 남겨두지 않으시고 백성들이 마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 5절 뒷부분에 나오지요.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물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찍어서 불사를 손에 잡히는 우상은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생각과 마음 가운데에 정리해야 할, 찍어서 불살라야 할 그러한 우상들이 여전히 우리 마음 밑바닥에는 존재합니다. 그것과 끊임없이 우리가 타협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그것이 참 문제입니다. 그 좋지 않은 고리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끊어내는 것, 이것이 신앙적인 결단이요 또 신앙적인 용기입니다. 옆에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러나 본인, 나 스스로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말씀 앞에 드러나는 이 시간 나의 우상적인 요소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은 그러한 하나님보다 더 높이 치고 있는 나의 그러한 우상적인 생각들, 그러한 요소들을 이 새벽에 솔직하게 주님 앞에 내어놓고 성령의 불로 쪼개 태워버리는 이 아침의 기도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이러한 구별된 삶, 좀 색다른 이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8절 앞부분에 나오지요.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된 이유는 그들에게 어떠한 조건이 있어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죠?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랑하시니까, 사랑한다는데 이 이유에 앞에 어떤 이유가 다른 이유가 끼어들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데요. 첫 번째 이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두 번째 이유, 8절 뒷부분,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맹세 때문에 또한 그렇습니다. 인간은 약속을 밥 먹듯 어기지만, 인간은 언약 파기를 밥 먹듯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셔서 한 번 하신 약속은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두 가지죠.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자신이 맹세하신 그 언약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를 구별된 자로 세우시고 구별된 자로 살기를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에게 교훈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있지 않으시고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고 인애를 베푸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지 안 그런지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구별된 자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아무리 말로 해도 잘 이해가 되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실감나지 않을 때 있지요. 방법은 직접 보고 직접 경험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는 거죠. 목사님이 믿으라고 하니까 믿는 게 아니라 그 말씀, 나를 향한 말씀으로 알고 내가 믿는 겁니다. 그에 근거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그것을 전제로 하여서 우상 멀리하고 우상적인 요소들을 태우고 하나님의 계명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중하게 여기고 목숨처럼 알고 지켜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인애 가운데에 진짜 참 행복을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다면 반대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겨버리면 10절 뒷부분, 지체하지 아니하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 사랑하지 않으면 그냥 그 상태로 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한테 혼납니다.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택하여 주셨습니다. 선택받을 조건이 되어서가 아니라 그냥 선택받았습니다. 그 깊은 섭리를 사실 우리는 설명해낼 방법이 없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받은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 구별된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펼쳐 보이면서 우리의 눈앞에서는 무척 매력적으로 보이는 그 우상의 유혹들을 날마다 날마다 끊어내고 세상의 성공의 약속이 아닌 하나님 사랑의 약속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정말 우리가 사랑한다면 11절 말씀 기억하고 실천해야 됩니다. 우리 11절 말씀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명령, 규례, 법도를 기쁨으로 지켜 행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받아 누리시는 복된 주의 백성들, 자녀들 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두 가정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허필영 장로님 가정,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 직분을 잘 감당하는 성도 되도록, 이정희 A 집사님 가정, 두 자녀 이재빈, 이재의의 영혼구원, 맡겨주신 가정, 직장, 교회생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경 일독으로 주님의 뜻 알아갈 수 있도록 우리 허필영 장로님, 이정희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주변에 환우들이 많습니다. 또 입원해 있는 우리 성도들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아뢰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